삽 사줘. 아, 엄마 하나만 사줘 진짜.
너 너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만지 알아 한 달에?
아, 나 여기 들어 누울 거야. 나 몰라.
네 뱃살을 좀 봐봐. 한 달에 처먹는 돈이 씨발 네가 얼만데 지금 거기다 삽까지 사자고?
<laughs> 어, 어, 엄마 그 어. 한번 가, 각오 해볼까?
나 너무 무서워.
나도.
나 오줌 쌀 것 같아.
그건 좀 그래.
손빨래 해줄 거죠?
아니요, 미쳤나봐.
간다.
오케이, 간다. 후. 가자!
내가 이상한 모드 씨발 깔아오지 말라고 했지.
한글 모드가 문제였구나.
진짜 뒤질래?
<laughs> Let's go! 가자! 빠라밤빰빰 빠라바라바라밤 빠라밤.
빰빰빰. 그래, 이게 올바른 flashlight지. 아까 뭐 이상한 모드를 쳐 넣어와가지고 그냥 씨발 화면만 뿌옇고.
나이스! 아, 뭐지? 음, 뭐 소리가 들리는데? 뭐지?
개가 짖나봐요 어디서.
음, 그러게 그러게.
<laughs>
<laughs> 개가 짖나? <laughs> 왼쪽의 법칙 알죠?
왜 왜 왜 왜?
<laughs> 아, 죄송해요. <laughs> 잘못 봤어.
설마 본인 그림자 보고
<laughs> 어?
뭐, 예?
어?
뭐 하시는 거예요?
규식 씨. 야, 너 진짜 자꾸 그럴래? 새끼야! 우리 약속 하나 해. 우리 우리 배신하지 않기로 해.
뭐가 배신이죠 근데?
자꾸 자꾸 말도 없이 뒤, 뒤돌아보고 달려가는 거 하지 않기로 해.
아니 근데 뒤돌아보고 달려가는 게 왜 배신이에요 근데?
아니, 뒤도 안 돌아보고 지금 씨발 존나 말도 없이 바로 튀었잖아.
아니 뒤를 뒤를 왜 돌아봐야 되는데 그니까.
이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 괴상한 소리가 나는데 뒤를 보...
아니, 그러니까 튀는 게 뭐 있냐고. 아니, 상여자 상남자 적게 가야죠. 갑시다.
아니 뭐 상여자 상남자는 안 주고?
그거는 맞아. 한번 가봅시다.
어, 갑시다.
난 우리 두 명이 아주 실망스러워. 간다.
오케이. 죽은 거 아니겠지?
와! 아, 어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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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어.
으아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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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
<laughs> 아, delay가 좀 심하네, 게임이.
어! 아, 그니까요. 어!
어, 왜 씨발.
나 이거 새로운 맵 한번 가보고 싶은데.
그러려면 돈을 모아야죠, 우리.
그 엘리베이터가 생겼을 거예요, 맵에.
그거는 워낙에 랜덤이라 가지고. 놀, 아씨.
싫어해요, 이거?
세배, 세배!
Oh my god.
아주 그냥 개 좋죠? 개 나이스죠?
좋은데요?
음.
이거 이 층에 뭐 없나?
먼저 가죠, 우리? 이 층엔 없음. 내려가죠?
어?
타야지.
아, 타야 돼, 타, 타.
또 지랄하네.
아니, 씨발, 왜, 왜, 어떻게 알지, 이거를?
너 먼저 타봐.
아니, 빨리, 빨리 타. 아, 빨리, 나 빨리.
아니 그 연기 톤이나 좀 어떻게 해보고 하라고.
잠깐만. <laughs> 규식 씨.
에?
규식 씨가 노래를 불러요?
<laughs> 저 노래 즐겨 부르죠.
씨발, 애국가를 부르는데.
하나님이 보호하사.
우리나라 만세.
그거를 땄어? 요즘 에이아이 지리긴 하네.
<laughs>
<laughs> 가봐요 빨리. 저 밑에 있는데.
같이 가요, 같이 가. 같이 가. 어쭈.
<laughs>
<laughs> 눈치는 빨로. 진짜 우리 의리.
아니 이거 애초에 보낼 수 없는 구조야. 아니 일 인, 이거 일 인승 아니야?
자, 어, 같이 가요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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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빨리. 아, 야, 이 새끼야! 야, 이 새끼야! 야! 야, 김규식!
어디가? 아이 뭐야, 엘리베이터가, 엘리베이터 먼저 가는데요?
죽을래? 진짜 간다, 우리.
진짜 가야지.
진짜다, 이거.
진짜.
진짜 아니면 나 두 번 다시 안 본다, 김규식.
뭐 나쁘지 않은데요? 그 정도 조건이면.
<laughs> 가요, 우리. 들어가요. 탄다? 탄다, 빨리 와. 빨리.
<laughs> 아니 왜 강한 조건도 거셨잖아요.
빨리 들어와. 오케이, 오케이. 빨리 타.
저희 다음에 봐요, 바칠씨.
아니.
<laughs>
진짜.
아이 그냥 가면 되지 뭘.
<laughs>
<laughs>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?
야, 씨발.
가죠.
자, 가요, 가. 진짜.
아이 좁아. 괜찮아요? 발씨 거기 어때요? 괜찮아 거기? 발씨 살아있어? 여보세요?
누구시냐고요?
저요?
저 모르는 분인데요, 님?
저 공방 유저예요.
<laughs> 공방유들 씨.
<laughs> 어? 여기 오니까 살짝 렉 걸렸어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그 정도는.
뭐가 스폰이 됐다는 건데?
<clears throat> 어? 아, 그런 걸로 알아요?
그쵸 그쵸.
씨발, 패왕색이야?
무슨 소릴까 이거.
씨발.
뭔가 울었는데? 뭔데 뭔데 얘기해봐.
바로, 바로 앞에 있었어.
인상착의를 얘기해봐. <laughs>
바로 앞에 저 새끼도 같이 쪼그려 앉아 있었어.
그,
브라켄인가? 그 검은색 있잖아요.
아, 그 못 꺾는 애?
응, 응.
그럼 나가야 되겠는데 빨리?
그치?
응?
여기, 여기.
어, 브라켄 브라켄. 우리 도망가야 돼.
에이, 벌써? 에이.
이거밖에 못 주웠는데. 어, 귀여워.
아, 지금 몇 시지?
음, 몰라요. 가, 나가보자.
아니 우리 근데 손전등을 거의 다 써서 밤이네.
자.
<laughs> 씨발 이럴 시간이 없었네.
좆됐다. <laughs> 좆됐다. 음, 귀여워.
감사합니다.
아, 오리 귀여워.
제 별명이 오리거든요.
<laughs> 음, 병아리 귀여워.
아 귀여워. 오 씨발.
<laughs>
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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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집 벌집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어그로 끔. 아이고, 규식 씨가 해요.
저 죽는 거 아니죠?
에이, 뭘 또 죽어요.
갑니다.
아! 연락하면 어떡해, 미친놈아. <laughs> 잠깐만. 반대로 뛰어야지. 야!
아니 근데 벌집이 하나가 더 있네. 우리 벌집만 챙겨가도 되겠는데?
저, 졸, 졸 앞으로 쭉 직진해요. 알겠죠? 그렇지, 그렇지.
성공했어?
됐나, 됐나?
됐다 됐다 됐다.
됐네, 됐네.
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.
어디, 어디?
여기 저기 저기 저기.
나 아파.
괜찮아 괜찮아.
어? 괜찮아?
저는 피 안 까였어 얼마.
아, 개새끼야! <laughs> 잠깐만.
뭐 난 난 왜 찾는데?
규식씨, 우리 다시 해보자. 간다, 간다. 왜 나한테 오지? 왜 나한테 오지?
야 왜 자꾸 쫓아와?
아이고, 아이고, 아야, 아야. 아, 야, 야, 야. 주씨! 죽었나? 아니지? <laughs> 씨발. 아, 이 사람 시체 어디지?
내 시체 못 찾아. 꽁꽁 숨어서 죽었다고.
시체 어디지? 가자, 가자. <laughs> 죽었네. 됐다. 이거 그리고 가져가야지.
두 개를 가지고 올 수 있어?
어, 어, 어!
오!
하나밖에 못 챙겼어. 어. <laughs> 어, 큰일 났다. 혼나겠다. <laughs>
아 이게 한 명이면은 한 개밖에 못 가져오네.
그러게.
음. 근데 씨발 뭘 혼나겠어요? <laughs> 좋네.
혼나는 줄.
어, 소리가 좀 아우.
응.
어, 기분이 좀 이상해지네.
좋지 않아요?
아.
<laughs>
<laughs>
아, 변태 같아. <laughs> <laughs>
일로와 좀 써보게. <laughs>
아, 개 싫어. 어?
어?
뭐야?
얘 뭐야, 얘 무슨 뭐.
이거 봐. 으, 규식씨다. 여기. 저기서 봐봐요, 티비. 야이! 여기다. 어이? 보여요?
오, 점프해봐, 점프.
예!
오, 지져봐, 지져봐.
뒤져봐?
응.
뒤져, 오월! <laughs> 가봅시다. 이거 들고.
일단 무게 들고 갈까?
오케이, 오케이. 간다잉? 일 층부터. 아, 김, 김규식! 개자식아! 아, 어떡해. 어서오세요.
와, 뭐하는 족 같은 곳이에요?
<laughs>
<laughs>
어서오세요. 저희 집입니다.
어, 버츄얼 집탐방.
이쪽으로 소개시켜드릴게요.
지뢰가 있네요, 집에.
네네.
가까운 동선 먼저 갈까요?
가까운 동선? 아, 여기?
어?
바나나다. 아, 오오오오.
이야, 씨.
오.
똑같은데요, 그냥?
<laughs>
어? 일로와, 엘리베이터 쪽으로 와봐, 엘리베이터 쪽으로 와봐, 일로 와봐. 빨리 일로와, 어디야? 어딨어? 어, 내가 저 까불랑 될 때부터 알아봤어.
삽, 삽이 영어로 뭐예요?
음. <clears throat> 쇼벌.
쇼벌 하나 살까요, 그럼?
아니, 근데 이거 있네.
저만, 뭐?
요거 우리 무기 있네. 안 사도 돼.
아, 그걸로 할까, 그러면?
네.
나 때리고 있는 거 아니겠지?
죽어, 이씨. 어휴, 말은 더럽게 안 듣고 진짜.
아닐 거야.
어휴, 씨. 죽어 그냥.
아니, 아닐 거야.
뒤통수를, 뒤통수는 왜 이렇게 큰 거야 또.
나한테 하는 말 아니야.
<laughs>
에이, 나한테 한 얘기 아닐 거야.
아니죠, 아니죠. 어, 진짜 아파 때리면. <gasps> 우와!
아, 뭐야, 왜?
우와, 성능 개 좋아.
개 좋아?
우와, 씨, 모금까지 다 보이겠어. 우와, 화장 다 떴는데요?
<laughs> 아이, 씨발, 짜증나. 무슨 소리?
오, 출발!
잡을까? 어, 왔다. 저, 저만, 저만 믿어요?
오케이. 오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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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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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만 믿어요, 진짜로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거, 나 방법을, 잠깐만!
덤버가 있는데요?
어떡한다.
근데 잘 때리면 안 죽고 잡을 수 있기는 해.
<laughs> 아, 근데 이거, 아, 이거 좀 데미지 낮은 걸로 알고 있는데?
근데 안 잡으면 못 가, 어차피.
그건 맞아. 간다?
저 문 닫을 준비할게요.
개새끼. 개새끼야. 두, 두 마리인 것 같은데요?
하나는 거미.
오케이. 이 씨발! 온다!
왜 나한테, 왜 씨발 나야! 왜!
아, 아, 아!
저 새끼, 저 새끼 약한 놈 먼저 때리는데요? 아니 괜찮아요. 님 발밑에 혈흔이. <laughs> 우리 집에 갈까?
<laughs>
나 리썰 컴퍼니에서 피나는 거 처음 봤어.
나도, 나도 근데 내 밑에 <laughs> 나한테 삼만 주워줘.
<laughs> 사람이 피를, 피를 흘리는 거 처음 봤어. 아, 저 뒤에 표지판 되지 뭐.
아, 얘는 얘, 얘, 얘 뭔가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었는데? 삽 사줘. 아, 엄마 하나만 사줘 진짜.
너 너한테 들어가는 돈이 얼만지 알아? 한 달에?
아, 나 여기 들어 누울 거야. 나 몰라.
네 뱃살을 좀 봐봐. 한 달에 처먹는 돈이 씨발 네가 얼만데 지금 거기다 삽까지 사자고?
<laughs> 엄, 어, 엄마 그 어, 어 근데 왜 그렇게 배 아파해요? 똥 마려운 것처럼.
나 왜, 나 왜 질척거리냐?
나 질척거리는 남자 좀 별론디.
나 왜... 여준아, 나 한 번만 다시 만나주면 안 되냐?
<laughs> 왜 이렇게 어둡지? 어. 야, 진짜, 에휴, 저 금쪽이.
아, 뭐 하는 거야?
<laughs> 미쳤나봐.
아, 진짜.
아, 이런 식으로 편집하지 마요, 진짜.
어, 여기 자체 리버브 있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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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사랑하는 사랑하는 초등학교 여러분,
엉걱초, 엉걱초. 거기 졸고 있는 놈 누구야? 누구야, 누구야, 누구야.
땅 파지마 엄마.
<laughs> 나이스.
어, 여기 여기 이십 대 사망원인.
<laughs> 여기, 여기 그곳이야, 그곳.
여기 명소인데? 어떻게? 어, 포탑.
어!
아니 왜 이렇게 시야가 <laughs> 너무 어두운 거야? 좁은 거야? 저 근데 터렛 있어서 어떻게 터냐?
어떻게 털지, 진짜로?
호다닥 넘어가기에는 아저씨 몸무게가 있어서 이거
조용. 가, 가볼까?
할 것 같긴.
어, 규식씨, 저는 뛰었는데. 잠깐만. 규식씨, 오지 마요, 오지 마요.
예?
여기 뭐 없다.
어떻게 돌아오게요? 아, 설마 진짜 떨어진 거 아니지? 아, 진짜 아니라고 해줘. 아, 진짜 나 실망할 것 같으니까 아니라고 해줘 진짜. 어, 나 길친데 어떡해.
딱인가?
어? 꺼져. 꺼져. 어디 네가 바질씨 목소리를 따라대. 생긴 건 비슷하지만 어? 내가 속을 것 같아? 속을 뻔.
뭐, 나 닮은 뭐?
어. 어. <laughs>
뭐? 아무것도 없어요.
자랑이다? 또?
우리 이번에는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가야 돼요.
어, 맞다. 진짜 시간 없다.
<laughs> 그니까. 계속!
비지엠 좋네 저거.
이러지 말랬지.
띠 띠딘 띠딘.
<laughs> 이러지, 이러지, 이러지 말랬지.
<laughs> 아니, 어, 엘리베이터가 브금술사인데요?
우리 여기서 시간 끌면 안 된다고 했지?
어? 아니 밑에서 님 웃음소리 나요.
자, 가시죠. 자, 이제 아니에요.
아니 저 밑에서 저 밑에서 자 가시죠 이러고 있는데요.
거짓말 치지 마세요.
어, 저 속아서 뛰어내릴 뻔했잖아 방금.
아이. <laughs> 가시죠.
어, 어떻게 밑에 있어 근데.
가.
안녕.
됐나? 규식씨. 규, 규식씨. 아, 씨발, 나 손전등이라도 빼갖고 내려보낼 걸. 아이씨! 야, 이씨! 야! 아이, 씨발. 아, 저 미친놈 아니야, 저거?
안녕.
야!
죽었나? 아저씨. 뭐야 이거 유품이야? 어디 보자. 와, 죽은 척하고 있는 거야? 독하다 진짜. 와, 저 숨어가지고 저 놀래키려고 하고 있는 거 봐. <laughs>
내가 장난치지 말랬지.
아니 무슨 장난이야.
어, 자꾸 나 두고 가고. 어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죽은 거 아니야.
아니, 아니 어떻게 죽었어요?
그냥 못 꺾여서요.
아, <laughs> 그거는 근데 같이 있었다고 안 죽을 게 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아니야. 규식 씨가 죽었을 수도 있잖아요, 그럼.
진짜 장난치면 안 돼.
진짜 진, 이거 진짜 빡겜?
진짜. 진짜.
아, 이거 지금까지는 약간
진짜 이거 만약에 장난친다? 롯데월드 가가지고 이거 교복 데이트 해야 돼. 약속해 빨리.
진짜 진지하게 할게요.
둘 중에 한 명이라도 장난치면. <laughs>
<laughs> 아, 싫어, 싫어.
나, 나 몸에 한 발 꽂힌 것 같아. 내 몸에! 일본 놈들의 총알이.
<laughs> 어, 여기 그거다.
뭐요?
비상문.
아니 왜 이렇게 비상문만 보면 왜 이렇게.
먼저 나가보시죠.
저 비싼 거 많이 들고 있어요. 나, 나 이거 간다?
이거 그 레이저 포인트 나도죠.
나 간다?
어. 죽어라. <laughs> 오케이. 어, 잠깐만.
혼자 어떡하려고 여기서 이제.
잠깐만. 혼자 있는 게 그렇게만 좋은 건 아닌 것 같네, 생각해보니까.
바보야? <laughs>
아! 어, 씨발, 좆됐다. 진짜 좆됐다. <laughs> 안 돼, 나도 죽을래. 아, 먼저 죽을걸. 오케이, 이거
이거 혼... 아니 이거 혼자 도망갈 수 있나 얘?
가능하거든요? <laughs>
<laughs> <laughs>
아, 씨발 진짜 좆됐네 이거. 잠깐 뒤에 슬라임도 있는. 아! 나이스.
나이스.
요? 아! 어, 어, 어떡해? 어떡해?
슬라임이 뭐 슬라임 뭔데?
<laughs> 규식씨, 규식씨. 야, 가서. 어, 어디 있어?
거기 문, 문, 문 닫고?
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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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새끼.
이거 문 열고 나오지 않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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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<laughs> 아, 왼쪽으로 점프해서 나가야지. 이거 못 넘어오지 않나?
규식씨!
<laughs>
나 죽어도 될까? 안 되겠지?
안 되지 않...
<laughs> 나, 나 해냈어!
야, 이걸 어떻게 살았냐?
김규식 씨 개걸리고. 이거 봐, 배터리도 이제 이렇게.
어? 아,
야!
이거 진짜예요?
규식 씨, 저 샤워 좀 하고 와도 돼요? 땀을 좀 많이 흘렸는데.
아, 저 땀 좋아해서 괜찮아요.
아이 씨발. 무서웠어요? 이렇게 말해주는 게 먼저 아닌가?
무서웠어요?
음. <laughs> 진짜 존나 무서웠어.
<laughs> 아니 근데 물어볼 필요가 없는 게 보고 있으니까 당연히 무서워 보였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안 물어봤지.
<laughs> 제 계속 제, 아, 땀 찔찔 나.
누가 봐도 무서워 보이니까.
어떡해.
어, 그런 거 같아요. 어, 어디 보자.
<laughs>
한 입, 한 입만, 진짜 한 입만.
아 진짜 뭐래.
아, 한 입만, 한 입만, 한 입만.
<laughs> 미쳤나봐 더러워. 야 죽어 죽어 빨리 죽어. 우리 죽으러 갑시다.
어, 잠시만.
고맙다. 가자 죽으러. 호호. 그래 가자.
어?
어?
잠시만요.
<laughs> 아 까비.
어? 하루가 더 남았는데요? 어?
<laughs> 규식씨?
어, 어라? <laughs> 에이, 아니겠지.
<laughs> 규식씨? 아니 규식씨?
아, 이거 빼면 돼, 빼면 돼. 어, 팔아버렸어. 어, 씨발, 잠시만.
아 나이스 나이스. 갑시다.
아니, 근데 여기 날씨가 좀 이상한데요? 일식.
잠깐만 야야야야야.
아니, 들어와봐요, 들어와봐. 이거, 이거, 이거,
뭔, 뭔, 뭔 소리야 이거? 아 이거 그거구나 그 지렁이.
이거 어떡하냐?
근데 이 정도면 괜찮을 듯?
아니, 근데 가는 게 괜찮으면 뭐하냐고. 꺼져, 이 새끼야.
오다가 죽은
어?
그 진짜 개무서워 진짜로. 나 빨리 와. 저기 김규식 있다! 음 까비. 그 말인데?
여기에요! 여기에요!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!
<laughs> 아. <laughs>
아니지? 죽었어?
이 새끼 눈이 안 좋은 거 아닐까? <laughs> 눈이, 눈이 존나 좋은데? 와우.
진짜?
<laughs>
진짜 우리 좀 둘러보자.
왜 자꾸 우리 사이를 갈라놓는 맵이 나오는 거지? <laughs> 이건 맵의 잘못이야.
<laughs> 진짜, 진짜 우리 둘러본다.
아니, 왜 이런 재밌는 요소를 넣어놔가지고. <laughs>
<laughs> 뭔 소리지 이거?
여기 어?
여기는 어디지?
여기 뭐 작동하고 있나 본데?
어, 이거 파란 문은 뭐야? 아,
광산이네. 여기 가면은 이제 비싼 거 많이 있나 보다.
가볼까요?
어? 양갈래 길인데?
진짜? 어, 여기 휴지도 있다.
이걸 일단 올라가죠?
그럼 이거 버리.
들고?
오케이, 오케이.
음.
저 이거 깜빡하니까 죽어 있던데? 야, 이거 뭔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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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데? <laughs> 잠깐만. 야, 규식씨! 저거 휴지! 몰라, 벌, 벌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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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아니, 휴지는 들고 왔었어야지.
아니, 휴지가 눈앞에 안 보여, 저게.
여기 아닌데?
야, 운다! 야, 운다! 오다가 지금? 잠깐만, 야, 저거 잘, 달래줘야 되는데? 잠깐만. 야, 야.
변화!
야, 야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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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변하잖아! 씨발! 야! 야, 불 붙여! 어디야 나가는 길!
뭐야? 야, 야, 여기, 여기, 여기!
아우! 야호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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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는 문!
와우.
저 피가 걸레짝이 됐어요.
<laughs>
아, 근데 삽을 사긴 해야겠다.
그쵸?
오케이, 저 존만이들 피해야 된다는 게 너무 화나네.
내 말이 자존심 상하잖아. 어? 여기 거긴데?
놀이방? 앞에 재밌는 거 있는데요?
근데 조금 좆됨. <laughs>
일단 휴지만 챙겨오고 나가야겠는데?
아, 빡센데? 여기 들어봐. 아무것도 안 보이죠? 아, 여기는 뭐야?
이번엔 삼 층 가볼까요?
아, 좋아요. 아, 여기는 뭐 없는데 이거밖에 없다. 갑시다. 어, 없음. 길 없지 않아요?
어.
길 없지 않아? 응? 규식씨? 설마 떨어져 죽었겠어, 이 사람? 나는, 난 믿어. 이 사람이 그렇게 아무것도 짓 안 했을 거라고.
<laughs>
규식씨! 기죽지 마.
응.
씨발, 근데 이거 놀이터 좀 보기로 했는데, 우리.
Hi.
규식씨.
응?
아니, 어떻게 거기서 떨어질.
아니, 거기 벌레 있었어요.
응, 여기 문 있다. 어!
좋은데요?
김규식! 선물이야.
아, 열어봐. 내가 열까?
야!
어우, 씨발 뭐야 이거. 길거리 주웠어?
<laughs> 못이야.
<laughs>
너를 위한.
못이 생겼네. 바지라 못생겼다.
너. <laughs>
바지씨 못생겼는데요? 뭐야? 바로 앞에 있었네? 네? 아 진짜 설마 번...
죽는다. <laughs>
아 번개 맞고 죽는 사람이 어딨어?
아니, 음, 아니, 문 열자마자 죽었던데요? 음, 내 잘못은 아닌 듯 이거?
아니 들어오면 놀래켜야지 하고 있는데 안 들어와.
<laughs>
<laughs> 아니, 설마 하고 나갔는데.
아니, 씨발 어이가 없네.